저녁 10시에 영혼 찾기 아이디를 부르는데 코에서 콧물이 줄줄 흐르고 입에서 침이 줄줄 나오기 시작했다. 깜짝 놀랐다. 아이디를 부르는데 이런 반응이 나오다니. 이 사탄들이 아이디 부르는 것을 싫어해서 이렇게 콧물과 침이 나오는가 보다 싶으니까 이 더러운 것들이 얼마나 하나님 영혼들을 구원하는, 하나님 앞에 영혼 구원하는 것을 싫어하는지 다시금 보게 되었다. 오늘도 주님 은혜로 하루를 잘 마무리하고 저녁에 돌아와서 영혼 아이들을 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만져주심을 감사하게 생각한다. 주님, 더욱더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기를 소원합니다. 하나님 도와주세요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네.